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주식 전도사 거북이투자 첫돌 100만원 어린이 펀드 가입 국민운동본부 정남출 TV입니다. 구독자는 영상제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1133명의 귀한 구독자를 모시고 2025년 10월 4일 토요일 새벽 4시 30분 2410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뉴욕 증시 아직 마감하지 않았습니다. 4시 30분 현재 미국 다우 상승 0.63, 나스닥 하락 0.27, S&P 500 상승 0.09, 필라델피아 반도체 하락 0.54, 빅테크 탑10, 넷플릭스, 아니, 엔비디아 하락 0.80, 마이크로소프트 0.43, 애플 0.35, 엔비디아는 0.85 하락, 마이크로소프트 0.43, 애플 0.35 상승, 아마존은 하락 1.21, 메타 하락 1.75, 구글 하락 0.61, 브로드컴 하락 0.37, 테슬라 하락 1.88, 넷플릭스 하락 0.61, 팔란티어 하락 0.46으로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만 소폭 상승하고 모두 지금 하락 중인데 조금 지금 시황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30분 동안에 조금 더 회복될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는 코스피 3500으로 시작한 추석 연휴 끝나면 이 종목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시겠습니다. 간추린 뉴스 1. 확 달라진 추석 트렌드. 차례상 안 차리고 가성비 선물 산다. 연휴가 시작된 3일 추석 선물과 차례상은 어떻게 할지 고민이 많으시죠? 경기가 안 좋다 보니 5만원 안쪽의 가성비 선물 세트를 찾고 차례를 안 지내거나 확 줄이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2016년 차례를 지낸 사람이 74%였는데 올해 2025년은 40%로 반으로 줄었답니다. 명절 차례를 간소하고 가족 중심 실용적인 명절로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더욱더 간소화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3500선을 돌파하면서 추석 연휴 이후 투심 방향에도 관심이 모인다. 증권가에서는 코스피 상승 등에 따른 수혜가 몰릴 종목으로 여행, 레저와 AI, 반도체 관련주를 꼽았다. 3일 <clears throat> 뉴스원에 따르면 박기훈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여행, 레저를 현 시점 관심 업종으로 골랐다. 박 연구원은 여행 레저는 추석과 중국 국경절, 황금 연휴, 중국인 관광객, 무비자 입국 허용 등 긍정적 요인이 겹치고 있다고 설명했다. 강진혁 신한투자증권연구원은 4분기 투자 키워드로 AI를 꼽았다. 정부 주식시장 활성화 의지가 강한 상황에서 예산안과 재정 투입 방향에 집중해야 한다는 이유에서다. 이재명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ABCDEF를 강조해왔다. ABCDEF는 인공지능, AI, 바이오, 문화 컨텐츠, 방위산업 defense, 재생에너지, 에너지, 첨단 제조업 팩토리 등에서 영문 앞 글자를 딴 표현이다. 하반기 에펙 정상회의에서도 국내 투자 심리에 AI 모멘텀이 더해질 수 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 CEO나 올트먼 오픈AI CEO 등 인사가 참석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성은 키움증권연구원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국내 증시 상승 모멘텀은 지속될 것이라며 오픈 AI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간 핵심 AI 인프라 협력을 언급했다. 지금 이대로 보면은 앞으로 하반기는 내년까지 반도체가 많이 상승할 전망입니다. 워린 버핏의 명언 1. 첫 번째, 절대 돈을 잃지 마라. 2. 두 번째, 첫 번째 룰을 잊지 마라.
즉 공포에 사고 탐욕에 팔아라. 가장 큰 적은 내 자신이다. 두려움과 탐욕은 우리를 불안정하게 만든다. 4. 10년을 보유할 종목이 아니면 10분도 쳐다보지 마라. 5. 책과 신문 속에 부가 있다. 6. 재산의 99% 이상은 50세 이후에 만들어졌다. 7. 날아오는 모든 공에 스윙할 필요가 없다. 치기 좋은 공만 노려라. 문제는 관중들이 스윙하라고 소리 지르는 데서 나온다. 그것을 잘 억제해야 한다. 8. 주식시장은 인내 없는 사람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주는 옮기는 이동기구이다. 첫돌 100만원 어린이 펀드 가입해주면 50세 1조 부자 됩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One Big Beautiful Bill Act, 일명 오빠 법안에 따르면 2025년 7월 4일 미국 독립 249년 기념 트럼프 대통령 서명 법안 중에 트럼프 어카운트 계정이 도입됐습니다. 이 도입 법안 내용에 대해서 곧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머입니다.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TV 첫돌 100만원 어린이 펀드 가입해주자 3년 반 동안 아침 저녁 하루 2회 방송 제한했는데 혹시 트럼프 대통령과 참모들이 시청하시고 정책으로 도입했을까요? 1. 2025년 1월 1일부터 2028년 12월 30일 사이에 태어난 미국 시민 어린이에게는 출생시 정부가 $1,000를 일회성으로 자동 입금하는 신규 트럼프 어카운트가 개설됩니다. 2. 이 계좌는 부모나 기타 후원자가 연간 최대 $5,000까지 투자할 수 있으며 투자 수익은 세금 유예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3. 인출 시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만 18세 교육, 주택구입, 창업 등 자격 인정된 목적을 위해 계좌 잔액의 최대 50% 인출 가능합니다. 2. 만 30세 목적 제한 없이 언제든 인출 가능합니다. 3. 자격 인정 사용 인출 시 장기자본이득세 그 외 조기 인출은 보통소득세 플러스 10% 페널티가 적용됩니다. 4. 자격 요건은 한 부모 이상이 미국 시민권을 보유해야 합니다. 즉 원정 출산이나 여행 출산, 불법 이민자들의 어린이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트럼프 어카운트 도입 목적 1. 조기 자산형성 촉진. 2. 복리 투자 활성화. 3. 미래 투자 유도. 참고 상장지수 펀드 ETF 세 종목 사례. 왜 가난한가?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2025년 9월 30일 12시 현재 한국거래소 자료. 종목 수익률. 타이거 K방산우주 주가 32,965원. 최근 1개월 12.37, 최근 3개월 8.29, 최근 6개월 89.19, 최근 1년 192.32% 상승. 타이거 200 중공업 주가 12,290원, 최근 1개월 2.71, 최근 3개월 10.29, 최근 6개월 89.21, 최근 1년 148.11% 상승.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주가 28,685원, 최근 1개월 5.20, 최근 3개월 19.10, 최근 6개월 33.07, 최근 1년 39.64% 상승. 평균 세 종목 주가 24,646원, 최근 1개월 6.76, 3개월 12.56, 6개월 70.46, 최근 1년 126.69%나 폭등. 72 복리 마법 연수익률 4분의 1인 30%만 적용해도 72 나누기 30%는 원금이 배가 걸린 기간이 2.4년을 2.5년을 좀 늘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126.69%나 되는 상승률을 그 4분의 1 이하인 30%만 적용하여서 말씀드립니다. 영세, 미국은 출생하면 정부에서 140만 원을 1000달러 자동 입금해 주지만 우리나라 이런 제도가 아직 도입 안 됐기 때문에 지혜롭고 현명한 엄마 아빠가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임신한 10달 동안에 아끼고 전략해서 100만 원만 마련해서 출생신고 때 바로 아가의 주민등록이 나오면은 바로 지혜롭고 현명한 엄마 아빠가 증권회사 모바일로 구좌를 개설해서 이 말씀드린 ETF를 100만원치를 분산 투자해 준다면 0세 100만원, 출생할 때 100만원이 2살 반에 200, 5살에 400, 7살 반에 800, 10살에 1600, 12살 반에 3200, 15살에 6400, 17살 반에 1억 2800, 20살에 2억 5600, 22살 반에 5억 1200, 25살에 10억 2400. 25살 되면 대학 졸업하고 군대 갔다 오면 결혼할 수 있고 집도 살 수 있고 출산할 수 있는 10억이 마련됩니다. 27살 반에는 20억, 30세 40억, 32.5세 81억, 35세 163억, 37.5세 327억, 40세 655억, 42.5세 1310억, 45세 2621억, 47.5세 5242억, 50세에는 드디어 1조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1조 아니라 1000억도 좋고요, 100억도 좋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평범한 최저임금을 받는 청년이든 아르바이트를 하는 청년이든 주부건 공무원이건
예, 아니.
교사든 누구나 은퇴자든 상기와 같은 ETF에 단돈 10만원씩이라도 매월 모아서 장기 보유하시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사정이 있어서 이렇게 짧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연휴 추석 되십시오. 감사합니다.